안녕하세요. 게코랜드 쭈쌤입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오늘은 레게들 밀웜 먹방 영상을 좀 찍어볼 거예요. 네. 요새 이제 레게들 영상을 많이 안 올렸더니 이제 구독하시는 분 몇몇 분들이 레게들 영상도 좀 자주 좀 올려달라고 그렇게 댓글을 남겨놓으셨더라고요. 자, 오늘 그래서 이제 레게들을 좀 찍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감기가 걸려가지고, 네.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가지고 이제 지난 일주일 동안 많이 고생을 했어요. 또 하필이면 또 제일 바쁜 주간이었거든요. 제가 이제 본업으로 제일 바쁜 주간이었는데 감기로 몸도 많이 안 좋아가지고 굉장히 지금 힘든 일주일을 보냈는데 <clears throat> 감기는 여전히 떨어지지 않고 있어요. 요 밀웜은 아까 네, 이제 어젯밤에 사과를 줘가지고요. 네, 사과를 맛있게 먹은 밀웜들이에요. 여기는 저는 이제 칼슘제하고 레게 영양제, 칼슘제랑 레게 영양제 두 가지를 같이 섞어놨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네, 밀웜 dusting 해가지고 줄 거예요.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네, 자꾸 잠기네요. 보자. 보통 저는 레게들 베이비 때는 한 이제 먹이 그릇에 한 5마리씩 넣어주고 좀 이제 중성체 이상 된 애들은 10마리씩 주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성체들은 뭐 이틀에 한 번씩 먹이를 주고요. 그리고 베이비 아성체 중성체 아이들은 거의 매일 줘요. 뭐 다 먹은 아이들은 매일 다음날 또 주고, 안 먹고 뭐 남겨놨으면 10마리 마저 채워서 주고, 네. 뭐 5마리 먹고 5마리 남겨놨으면 네, 5마리만 더 주고요. 이제 그런 식으로 주고 있어요. 자, <clears throat> 저희 집에서 제일 잘 먹는 아이들이 이제 디블 아이들이거든요. 디아블로 블랑코. 보통 이제 먹이 그릇에다가 10마리씩 주는데, 네, 이제 뭐 영상을 찍는 만큼 핀셋 피딩을 한번 해볼게요. 보자. 자, 핀셋 피딩을 안 좋아하나 봐요. <clears throat> 귀뚜리는 핀셋 피딩을 하고 있고요. 이제 밀웜은 먹이 그릇에다 주거든요. 그래서 귀뚜리는 핀셋 피딩을 잘 먹는데 밀웜은 안 먹어? 봤나? 응? <clears throat> 관심 없네? 지금 많이 컸어요, 디블 아이들이. 저희 집에 이제 10월 20일 날 처음 왔는데 8g 정도였는데 지금 거진 40g이 다 돼가요. 응? 원래 먹이 반응이 엄청 빠른 아이들인데 <clears throat> 그냥 그릇에 줘야겠다. 일단 요 아이는 이따가 10마리를 먹이 그릇에다가 넣어줄 거고요. 보자. 너는 먹나 보자. 자, 얘도 디블이에요. 응? 얘네가 이제 그 건식 은신처 안에 들어가 있으면 되게 잘 먹거든요. 얘는 먹을 것 같은데? 어디 보니? 응?
피한다. <clears throat> 아니야? 그냥 먹이 그릇에 놔둬? 야, 영상 찍는데 도움이 안 되네. 그럼 너도. <coughs> 아우, 죄송해요. <coughs> 기침이 계속 나와서. 자, 너밖에 없어. 너뿐이야. 응, 너뿐이야. 응. 자, 먹이 그릇에 한 마리 남아있네요. 이상하네 오늘. 왜 그래? 응? 응? 어? 어머, 오늘 다들 피하네요. 응? 자, <clears throat> 보자. 일단은 네, 한번 먹이는 방법이 있어요. 먹힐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요렇게 놔두고, 자, 집안에다가 넣어놓을게요. 집안에다가 넣어놓고요. 자, 똑똑똑. <clears throat> 아이고, 꼬리가 보이네. 똑똑똑. 똑똑. 안 먹히나? 오, 먹을 듯 말 듯 하네. 응? 오늘 반응이 다 왜 이러지? <clears throat> 어이, 수컷. 디블 수컷. 디블 수컷. 응. 이야. <clears throat> 오, 희한하다. 원래 디블 애들이 얘네들 매일 10마리씩 주면 매일 잘 먹거든요. 자, <clears throat> 보자. 레스야. 레인이 레드 스트라이프예요. 보자. 너의 반응을 보자. 아이고. 레스. 자, 밀웜 잘 먹는 모습을 좀 보여줄래? 응. <clears throat> 애들이 배가 부른가? 어머. 실패하겠다. 제발 좀 먹어주라. 레스야, 제발 좀 먹어주라. 너희 오늘 다 왜 이러니? 응? 오늘 먹이 안 줬잖아. 얘들아? 얘들아? 레스야, 왜 그래? 어잉? 왜 그래, 왜? 어머, 니네 오늘 왜 그러니? 아, 오늘 단식 투쟁이니? 어머머. 아, 밥그릇에 10마리를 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보자. 그거 희한하네. 그럼 누가 먹을까? 자, 레스 돋보기. 자, 오키도키도 일단 밥그릇에 줘야지 먹고, 엘이랑 라이도 밥그릇에 줘야 먹을 텐데, 얘는 아직 있고. 아. 자, 오늘 밀웜 먹방은 그런 것 같아요. 아, 버니한테 한번 줘볼까? 아, 버니한테 한번 줘볼게요. 자, 먹어줘, 제발. 내려놓을까? 오, 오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 버니, 좋아, 좋아, 좋아. <clears throat> 아, 너밖에 없다. 이뻐해줄게. 하나 더 줘볼게. 오, 먹었어요. 힘들게 먹였네요. 힘들게. 네. 핫, 요것들 봐라. <laughs> 네. 핀셋으로 주니까 안 먹더니 역시 밥그릇에 10마리 넣어놨거든요. 6마리 먹었네요. 역시 얘네는 안 볼 때 먹네요. 안 볼 때. 안 볼 때. 안 볼 때 먹어요. 이크. 보자. 너는 아직 안 먹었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마리. 한 마리 먹었네. <clears throat> 먹어, 알았어. 얘네 소심한 성격이니 볼 때는 안 먹고. 어이구, 얘 봐라. 얘도 보자. 10마리 넣어줬는데요. 지금 2마리 남았나봐요. 막 퍽퍽 소리가 나요. 퍽퍽. 지금 다른 애들 밀웜 10마리씩 지금 주고 있는데 아래 칸에서 계속 퍽, 퍽, 퍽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밀웜 먹는 소리예요. 한 마리씩 퍽 잡아먹는 소리. <laughs> 8마리. 7마리? 7마리 먹었나봐요. 먹어, 먹어. 보면 안 먹고 안 봐야지 먹어요. 얘는 아직 안 먹고 있고 이제 좀 있으면 먹으러 오겠죠. 이 아이도 네, 곧 다 먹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여기 얘도 먹고 있어요. 얘도 딥을 수컷이에요. 어디 한번 슬쩍 볼까요? 보면 또 안 먹을 거예요. 눈치챈 것 같아요. 눈치가 빨라요. 쳐다보는 거 안 먹네요. 그냥 넣어줄게요. 네, 안 봐야지 먹어요. 이렇게 쳐다보면 안 먹더라고요. 알았어, 먹어. 네, 얘는 아직 습식을 지쳐 있어요. 조만간 다 먹을 거예요. 자, 영상 끊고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.